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갈까나?
엄마, 저도 같이 가요.
그래, 엄마 잘 따라와. 잘 다녀와요. 난 여기서 있을게요.
네. 잡았다. 이제 빙하 가서 올라가서 먹어야지.
벌써 잡았어? 아이고, 잘했어.
아, 응, 빙하가 녹았다. 응, 응.
아기야, 오빠 괜찮니? 갑자기 또 무너지네. 빨리 아빠 쪽으로 가자. 어? 아빠가 어딨지?
응. 응? 아빠가 없어요.
혹시 아빠가 없어졌나? 일단은 저쪽 빙하로 가자.
네. 부서질 것 같아요.
아빠가 어디 있을까?
아빠.
여보.
제발 우리 안식처를 살려주세요.
여러분은 북극곰이 멸종위기인 걸 알고 계신가요? 북극곰은 우리가 매일 쓰는 전기, 불 등으로 인해 빙하가 녹아 살 곳이 없어져 멸종위기 최악의 동물이 되었습니다. 북극곰들이 음식을 가져와 쉴 수 있는 최고의 장소의 곳이 빙하인데요. 빙하는 북극곰의 새끼들에게도 안전합니다. 하지만 빙하가 녹으니 북극곰은 중간에 쉴 만한 곳이 없어집니다. 우리 모두 안 쓰는 불은 절약하고 북극곰을 살립시다.
와!